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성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선지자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들의 어, 대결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누가 참 하나님인가? 누가 참 신일까요? 번제단에 불을, 불을 내리는 신입니다. 번제단에 불을 내린다는 얘기는 희생의 대속제물로 잡은 소를, 소를 태우는 불이 내어, 내릴 수 있는 신, 그 신이 참신이죠. 나의 옛사람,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여서 불태울 수 있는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존재 자체를 불태워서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시는 신, 죄의 집에서 해방시키고 마귀 사탄의 사망권세에서 해방시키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신, 그 신이 참신인 것입니다. 근데 참신이신 참하나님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일을 수행하십니다. 그 모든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을 통해서 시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모델 케이스로 자기 자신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나처럼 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무덤에서 부활하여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다. 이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단에서 불을 내려서 가른 송아지를 태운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게끔 하는 역사겠죠. 이것이 믿어지게 해주는 거죠. 이게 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 엘리야가 그 수많은 바알 선지자 사백 명을 죽입니다. 그 아세라 선지자도 사백오십 명씩이나 되는데 죽였다는 얘기가 왜 안 나올까요? 어쩌면 다 죽였을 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여기는 바알 선지자만 죽인 걸로 나옵니다. 오늘 그 이야기에 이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어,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저주가 내렸던 것이죠. 그 저주가 뭐냐면 가뭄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반 동안이나 비가 오질 않았는데 그것은 뭐냐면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한 우상숭배가 그렇게 만연했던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풍요의 신 바알, 그 신이 너희들을 풍요롭게 하는지 봐라, 못하지 않느냐. 자연의 신, 비를 주고 뭐 태양을 주고 뭘 주고 뭘 하는 그 신이 바알인데 비 내려봐. 니네 신한테 암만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려도 비가 안 오잖아. 이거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신 거거든요. 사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셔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이야, 지금 확신에 차서 엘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큰 빗소리가 있답니다. 이야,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는 그 말씀에 의지해서, 즉 믿음의 귀로 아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비 한 방울도 내지 않는 그 상황에서 청천벽력 같은 그런 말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서 하라 하니라. 이야, 기가 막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비를 지면에 내리라, 그 약속대로 믿고 선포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가만히 앉았던 것이 아니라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셨으니 이제 비를 주신다고 했으니 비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냥 언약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복종을 표현하는 무릎 꿇음과 겸손을 표현하는 깊숙한 머리 숙임. 얼마나 간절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가뭄에 허덕이고 있는데 살려내지 않겠습니까? 근데 왕이 이 모양이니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는 것입니다. 어우, 이 말대로 하면은 진짜 대통령 잘 뽑아야 되겠어요. 대통령의 잘못으로 인해서 국가에 재앙이 오잖아요. 야, 다 네 탓이야. 누구 탓? 부덕한 왕의 소치. 아이고, 이런 얘기하다간 좀 이단 소리 듣는 목사가 되겠죠. 자, 이거 우스갯소리고요. 사환이 이제 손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기가 막힌 거죠. 이 손만한 작은 구름이 큰 비를 내릴 거라고 하는 징조로 바라봅니다. 많은 비로 인해 돌아갈 그 길이 방해 받을까봐 아합 왕에게 빨리 마차를 갖추고 나가라고 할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와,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아마 그, 그 당시에는 비가 많이 오면은 강이 넘쳤나 보죠. 그 기, 강의 이름이 기손강이거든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큰 비가 내릴 때 그 강이 범람해가지고 주변 일대가 통행이, 통행이 불가피했답니다. 따라서 엘리야는 아합을 염려해서 그런 그 마차가 운행하기 곤란하지 않, 않도록 빨리 먼저 떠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비가 이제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떴는데 그걸 보고 큰 비가 올 거라는 예상을 해요. 야, 대단하죠? 조금 있다가 비 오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급히 폭우가 내릴 걸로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걸 보면서 아합은 어떤 조치를 취할까요? 아합은 이제 그 번제단에 불이 내린 걸 보고 참 하나님 여호와가 참신임을 깨달았고 바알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들이었음을 이제 확인했고 바알은 신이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합이 회개하고 지난날에 하나님 앞에 악했던, 정직하지 못했던 자기 아내 이세벨을 따라서 온 이스라엘을 우상천지를 만들어버린 이런 과오를 청산하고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로 어, 돌아와서 올바른 왕이 되어야 될 것 아닙니까? 아, 아합 왕이 그랬으면 좋은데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합 왕도 건지시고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아합이 어쩌면 멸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심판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육신의 삶 속에서는 어떤 심판과 저주가 내리게 될까요?
손만한 작은 구름 가지고도 큰 비를 예상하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 저도 여러분들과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을 바라보면 여러분들은 아무 의미 없이 하는 말과 그저 농담 한마디로 던지는 것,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는 말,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그런 것 속에서도 저는 이 손만한 작은 구름같이 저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떨 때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하고 농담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라고 야단칠 때도 있고 뭐 이렇지만 저는 이 엘리야 선지자처럼 요 느낌이 뭔지를 좀 압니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지금 아합 왕은 마차를 끌고 달려가는 겁니다. 근데 뜀뛰기 하는 엘리야 선지자가 앞에서 달려가고 있어요. 어, 왜 아합 왕은 엘리야 선지자 보고 아, 엘리야 선지자요, 그게 뛰지 마시고 저랑 같이 마차에 타고 갑시다 라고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유일하게 남아있는 여호와의 선지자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원래 그 왕의 마차 앞에서 뛰고 앞에 가는 사람들은 시종입니다. 심부름꾼이에요. 그러면은 엘리야를 그 정도밖에 여기지 않았다라는 왕의 마음의 표현이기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현장에서 목격한 아합 왕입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을 존중하고 제대로 섬길 마음이 생겼다고 한다면 그 선지자에게 이렇게 대우하지 않죠. 이렇게 대우하는 거 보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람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마음 태도와 행동을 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지 안 여기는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요, 두 가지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우리 삶 속에 발생하는 조그마한 징조, 이 징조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그리고 내가 오늘 진짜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와의 관계, 꼭 목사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지극히 작은 자로 보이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람에 대한 내 마음의 태도와 행동이 내 하나님에 대한 나의 가치, 표현, 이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가지고 한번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믿음 안에서 마음의 쉼을 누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